냄새가 풀풀 풍기는데요. 이번에 이설 선수를 잡아냄으로써 본인이 먼저 사 점 선취를 하고, 물론 거기서 끝낼 수도 있겠지만 못 끝낸다 치더라도 에이스 카드 중복하기 위해서 뭔가 좋은 수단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이번에 에이스 카드 벌써부터 이설 선수를 꺼내들었는데, 과연 이번에 이설 선수가 게임을 잡아내면서 사 대 삼의 스코어를 만들어내느냐, 아니면 이번에 신제우 선수가 게임 잡아낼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노란색 프로토스, 이번에 아마추어 신제우 프로토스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서킷 브레이커에서 임하는 각오가 남다른 이설 선수의 진영은 한시. 자, 하나 둘 셋, 노익장 이설 화이팅! 하나 둘 셋, 신제우 화이팅! 우! 야, 정말 열기가 뜨거운 그런 가운데에서 자, 이번에 노익장 이설 선수와 그리고 현재 일 킬을 일궈내고 있는 일 킬러 신제우 선수와 게임을 펼칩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게임 잡아낼지. 자, 오늘도 역시 도움 말씀에는 호순이가 함께 하십니다. 자, 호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자, 호수님, 이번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은 신지우 선수와 이설 선수가 게임을 펼치는데요. 어, 이번에 이설 선수가
아, 네, 닥치시고요. 자, 이설 선수가 참 잘하기 때문에 잘합니다. 아, 이제 효클랜의 에이스 카드라고도 정말 유리한, 아, 그 뭐 말, 말씀드릴 수도 있는 그런 카드가 되겠고요. 자, 이 말씀은 신제우 선수 분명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리그에는 본인의 실력만큼 안 따라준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었겠는데, 자, 이번 경, 뭐 전 세트에서 이제 지난번에 올킬을 거뒀던 예, 인재준, 원종아, 유병호, 박포, 박필영에 이르기까지 올킬 승리를 거두던데 공헌했었던 김호성을 상, 김호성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감으로써 본인의 리그 분이, 부진에 대한 그런 부분을 확실히 훌훌 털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신제우 선수에게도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효어의 이설 선수를 상대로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설 선수가 아무리 잘한다 치더라도
아, 네, 닥치시고요. 이번에 제대로 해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two gate고요. 바로 한 번에 one search가 되는데 성공을 한 이번에 이설 선수입니다. 이거는 정말 공격적이면서도 강력한 그런 플레이를 들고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고, 매너 pylon 러쉬까지도 한번 써보겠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매너 pylon 이후에 zealot 압박이 들어온다면은 막아내기 상당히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니 왜 그러세요? 재미없어요? 아, 호순이 마음 상해요 여러분들. 호순이 마음 약하네요. 왜 그러세요? 좀 칭찬 좀 해주세요. 자, probe가 한번 올라가 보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zealot이 바로 들어온다는 거, 그리고 probe가 이게 미네랄 주위에서 농성한다는 거 본다면은 상대방이 초반에 뭔가 공격적인 강압적인 그런 수를 든다는 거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그런 상황인데 pylon! 야, 이거는 대박인데요? 야, 근데 이거 대박이네요. 신재호의 센스도 대단해요. dragoon 밖에 쪽으로 나오게 하겠다는 거죠. 보통 스타크래프트에서는 왼쪽 편부터 나오거든요. 아래 왼쪽. 근데 이게 나오나요? 오히려 여기 나올 것 같거든요. 아, 자, 그래도 그래도 zealot probe가 함께 들어가가지고, 이야, 두 선수 모두 다 대단한데요. 이게 바로 용호상박인가요? 이게 바로 용호상박이라는 거죠? 야, 이거 뭐 정찰도 되고 있고, 물론 이러면서 그 다음 수를 바라보고 있는 이설이 맞지만 결과적으로 이거를 막아내기만 한다면, 거의 아무런 피해받지 않고서 막아내기만 한다면은 정말 유리할 수밖에 없다는 신재호 선수입니다. 야, 야, 진짜 수비 능력이 대단한데요. 아무래도 이 선수들 호스 클랜이 대체적으로 공격보단 수비를 지향하는 그런 클랜인 것 같습니다. 호스 클랜. 그렇군요. 자, dragoon으로 막았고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서 dragoon으로 dragoon으로 수비해주면서 이제는 그 다음 수를 바라볼 수가 있는 그런 신지호입니다. 신지호 선수가 현재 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판단은 dragoon으로 압박가면서 어, 바로 아, 멀티 들어가주면서 리버 테크 타는 거예요. 네, 멀티 들어가면서 one gate robotics 멀티 이후에 리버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반대로 이설 입장으로서는 지금 dragoon 뽑아줘야죠. 이 뒤늦은, 뒤늦은 테크를 어떻게든 zealot을, zealot의 시간벌이를 통해서 메꿔야 되는데 지금 전혀 메꾸지 못하고 있고, dragoon을 다 바깥쪽으로 펼쳐가지고 뭐 한 기는 이쪽, 한 기는 이쪽, 한 기는 이쪽, 한 기는 이쪽 이런 식으로 펼쳐가지고 zealot을 숨, 숨겨놓은 zealot을 막아내준 이유. 어, 이거 아니죠? 심지어 이게 아니라 dragoon을 펼쳐야죠. 펼친 이후에 컨트롤 거듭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 이거 뭐하나요? 이거 아니죠. dragoon 펼쳤어야죠.
Dragoon 펼치는 게 맞거든요? 이거 아니죠, 이거. 아, 물론 막기야 막는데 이러면 또 시간 끌린다는 거거든요. 시간이 끌리면 이설이 dragoon이 나오, 나온다는 얘기예요. Dragoon 갖춰진다면은 이설이 상당히 불리한 게임은 맞지만 가능성을 제공시켜 준다는 거거든요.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아, 그래도 막았어요. 그래도 들어온 것 치고는 잘 막아내는데 성공을 한 신재우인데, 자, 이러면서 앞마당 들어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들어가는 데는 성공을 했으나 이설 선수의 컨트롤을 통해서 뭔가 이득 보는 플레이도 실패했고, 설마 사 게이트인가요? 아, 이설 선수 승부수인데요. 근데 지금의 사 게이트는 안 통, 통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인이 병력의 상대방과 비등비등한 상황에서의 사 게이트라면은, 사 게이트 한 방이라면은 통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지만, 지금의 사 게이트, 지금의 사 게이트 한 방 러쉬 자체는 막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게, 아무래도 지금 어느 정도 병력 있는 상태에서의 신재우인지라서 멀티를 들어간 이후에 뭐 투 게이트 로보틱스 늘려도 괜찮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래도 이설에게는 이게 거의 마지막 한타죠. 이걸로 끝내야 되는데 이설도 좀 알아야 돼요. Dragoon 아주 소수만 보내놓고 probe 정찰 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후에 여기까지 갔을 때도 병력 없다면 그때 보내드려야 되는데, 여기 병력 다 보여주면 뭐합니까? 다 보여주면 Dragoon 조금 더 뒤쪽으로 빼면서 넥서스 끼고 싸워주겠다는 생각할 거거든요. 상대방이 분명히 병력 소진 그렇게 지속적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과 병력 수다가, 병력 숫자가 비등하다는 걸 신재호가 안다면은 이거는 상대방이 삼, 최소 삼 게이트 이상 늘리고 들어오는 공격이라는 거 예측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직접 눈으로 안 보고서도 말이죠. 그러므로 현재의 상황 자체는 사실상 이설은 이설 선수가 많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왼쪽 편으로 들어오는 거 대충 눈치챘나요? 아직까지는 눈치 못 챙김새요. 하지만 오게 된다면은 dragoon 바로 여기로 빼면서 이쪽에서 싸우면 되죠. nexus 끼고. 어, reaver 갖춰주기 전이 정말 마지막 한타거든요. 지금 가야 돼요. 지금뿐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다리 쪽으로는 못 건너와요. 자, 마지막 마지막 한타! Dragoon 많아요. 어? 왜 nexus 끼고 싸워야죠 이거는. 아니 왜 nexus 안 끼고 싸워? 뭐 하는 건가요 신제우 선수? 아, 이거는 아, 너무 아니었죠 판단이. 막말로 김봉준도 이런 식으로 안 합니다. 김봉준도 여기서 싸워요. 막말로 안기호조차도 여기서 싸우는. 아, 이거는 아, 아니 이거 아니죠. 아니 nexus의 이점을 살려. 아니 지지. 아니 아, 이거 진짜 아니었어. 아, 아니 왜 저기서.